야, 찐빵이다!
어머, 쟤는 뭐야? 우리랑 달라.
<laughs> 납작하잖아. 찐빵이 아니라 호떡 같다.
<laughs>
아니야, 나도 찐빵이야. <laughs> 모두 동그랗게 부풀었는데 왜 나만 납작하지?
어떤 찐빵은 부풀고 어떤 찐빵은 납작하고 왜 그럴까?
글쎄요.
어.
아! 찜통에서 밑에 깔려서 납작하게 됐나?
어, 속에 팥을 넣지 않았던 거 아닐까?
음,
혹시 처음부터 납작하게 만든 거 아닐까요?
처음부터 납작하게? 어, 그렇지. 찐빵이 잘 부풀려면 처음부터 반죽을 아주 잘 해야 하거든. 그럼 찐빵 반죽을 한번 해볼까? 푸하하 쌤의 특명을 받아라! 재료는 밀가루, 설탕, 그리고 이스트와 물. 여기서 오늘의 특명! 이걸 잘 섞어서 찐빵 반죽을 동그랗게 아주 잘 부풀게 만드는 거야. 알았지?
그런데 이스트가 뭐예요?
이 이스트 몰라? 음, 좋아. 이스트는 빵을 잘 부풀게 하기 위해서 넣는 거야. 이스트가 공기를 만들어서 빵을 부풀게 만들거든. 자, 그럼 맛있는 찐빵을 부탁해. 푸하하!
그런데 이스트로 나오면 진짜 빵이 부풀어?
그럼 빵은 동그랗게 부풀어 있잖아. 그게 바로 이스트를 넣어서 그런 거라니까.
아니, 이스트를 넣어서 빵이 부풀었다는 증거 있어요? 난 증거가 있어야 믿는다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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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내가 말해줄 거야. 휙! 이스트가 빵을 부풀게 한 증거를 보여줄까?
아니, 증거가 있어? 어디, 어디?
툴사가 보여줘!
증거는 바로바로 빵 속에 숨어있지.
빵 속에?
동그랗게 부푼 빵들이 있지? 빵을 잘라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뭐가 보여? 구멍이 보이지? 구멍이 숭숭숭! 바로 이스트가 만든 공기가 있던 자리야. 그렇지만 이스트를 안 넣은 빵은 어때? 구멍이 없이 납작하지.
그러니까 이스트가 공기를 만들어서 빵이 부푼 거야.
그럼 반죽에 이스트를 넣고 공기를 잘 생기게 해야겠구나.
빙고! 맞았어. 그래야 빵이 잘 부푼다고.
그럼 반죽을 어떻게 해야 공기가 잘 생기는데?
어, 푸하쌤이다. 그, 그게, 그, 그게 있지. 그건 몰라. 나, 나, 난 몰라.
몰라? 그럼 내가 생각해봐야겠네.
그럼 맛있는 찐빵. 오만나, 아짜, 아짜. 나는 간다. 어, 빠빵.
그럼 이제부터 반죽 시작!
시작! 밀가루에 물을 넣고, <laughs> 설탕도 넣고, 이스트! 이스트를 넣고, 조물, 조물, 조물. 가장자리에 있는 밀가루를 휩쓸어서 조물, 조물. 그렇지. <laughs> 조물, 조물, 오, 조물, 조물.
다 됐다!
와, 이제 부풀기만 하면 되는데.
맞아요.
<laughs> 오.